먼저 서동구 위원의 종목부터 살펴볼게요. HMM이 빠르게 치고 올라 일 위에 꿰찼습니다. 워낙 핫하죠, 요새. 어, 최근에 여러 곳에서 언급되고 있는 HMM입니다. 우리는 이미 서동구 위원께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 회복 기대감에 해운주, 뭐 수혜주 운하사고 등의 어, 이유로 급등세를 보여왔는데 어제는 약간 주춤하기도 했고요. 한번 점검해 볼까요?
그렇습니다. 어, 지난주 수요일 날에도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제 십이 전환 물량 요거와 관련된 부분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은 어, 조심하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바로 수혜주 운하 사건이 터졌죠. 어, 한번 일봉의 모습을 좀 보시겠습니다. 어, 저는 이 흐름을 보면서 어, 지난 금요일이었습니다. 음, 이렇게 에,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는 모습 속에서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나 이건 급등이 아니라 뭐 폭등을 했죠. 어, 이것이 무슨 뭐 시총 일, 이천억짜리도 아니고 거의 십조 원에 육박하는 이 종목이 구조 육천억이란 말이에요. 어, 오늘 기준으로는. 그런데 이십일 퍼센트나 급증을 해주면서 이렇게 보기 드문 대량 거래까지 수반이 돼주었다라는 것은 단기적으로 어, 엄청난 매수와 매도세가 공방을 벌였고, 그러고 나서 아무리 수혜주 운하가 뭐 장기간에 걸쳐서 개통이 만약에 다시 안 된다고, 재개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당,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 아니었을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주가라는 것은 냉정히 얘기해서 십이월 달에 이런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계속해서 어떤 일정한 급등한 이후에 횡보 조정을 한 삼, 사 개월 동안 거쳤어요. 그리고 나서 이월 중순 이후부터 본격적인 이제 상승이 다시 또 시작이 됐는데, 음, 주가라는 것이 아무리 turnaround가 되고 실적이 대폭 개선이 돼준다고 하더라도 무조건적인 급등세가 연출될 수는 없다. 이 점을 좀 여러분들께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어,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결과적으로는 이 기업이 올해 또 작, 내년에 작년에 십 년 만에 흑자 전환이 됐다라는 거, 그리고 어, 이렇게 영업이익도 올해 이조 육천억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다 반영이 되면서 이제서 목표가가 뭐 삼만 팔천 원 정도까지도 올라오는 이러한 모습들인데, 어, 최소한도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떤, 어, 중장기적으로 홀딩하실 분들이야 뭐 크게 관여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만은 단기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목표가를 뛰어넘었고요. 우리 만 삼천오백 원에 매수를 해서 이런 경기 민감의 해운, 또 수혜주 운하, 어, 사고 등의 이유로 급등세 같이 탔습니다. 근데 십이조란 신주 물량 주입을 이게 단기에서 조금 조심하자라는 측은 주셨고요.
그렇죠.
여튼 일 위에 최고가 수익률 백육십사 퍼센트를 어, 도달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대한유화를 살펴볼까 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 증권사 추천 종목에 가장 주목을 받은 종목이 대한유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 초강세가 예상된다고요?
뭐 효성그룹과 함께 대표적으로 이 코로나 십구 사태에 수혜되는 그러한 종목으로 부각이 되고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어, 이차 전지의 분리막 쪽과 관련된 부분의 고성장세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목표가 전체적으로 계속 상향 조정되는 모습들인데요. 여러분들 일봉의 모습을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음, 지금 현재 주가의 모습은요. 오히려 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매수가 안 되신 분들 입장에서는 현재 위치가 아주 매수하기 좋은 그러한 위치에 이제 또 다시 진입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에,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면은 어, 사월 중에 이 삼십일, 이만 원대 내외의 매수 존이 들어온다라면 어, 여러분들이 이러한 경기 민감 그리고 경기 회복에 가장 큰 수혜가 예상이 되는 이러한 대표적인 케미칼 쪽에서의 대한유화 정도는 여러분들 포트에서 뭐 최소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 편입을 해놓고 좀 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한유화 매수 안 한 분들에게는 어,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고 어, 포트폴리오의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꼭 가지고 가도 좋은 종목. 왜 요새 경기 민감 관심 많은데 그중에 하나 꼽으라면 대한유화 가지고 가도 좋다. 네, 어떻게 이렇게 핫한 종목만 가지고 계세요? 그 HMM은 한 증권사에서 고수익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매매하는 종목으로 꼽히기도 했고 또 대한유화는 이번 주에 가장 또 핫한 종목으로 꼽히기도 했고 이렇게 두 종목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급등왕 위원님의 종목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기술투자 역시 일 위 종목 더 수익률이 늘어나고 있는데 우리기술투자 흐름을 보고 급등왕 위원님 많이들 떠올리셨을 거예요. 두나무의 나스닥 상장 가속도가 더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단은 우리투자 같은 경우는 그 지난번에도 나와서 한번 그 점검드렸는데요. 오늘 이제 한 번 더 다시 그 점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보면 시장에서 계속 이슈화가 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그런 그 재료 가치 자체가 어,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어, 미국 시장의 뉴욕 증시에 그 상장하는 그 또 추진하는 두나무가 또 추진하는 그 부분 자체가 있고, 어, 두나무 지분을 팔 점 공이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지분 가치가 상당히 높아질 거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두나무에 일단 그 상장을 할 경우, 미국 시장 상장할 경우는 일단 그 예상 추정치는 약 한 십 조 이상 정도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예, 그 관련해서 약 한 그 평가액 자체가 팔천억 정도 평가액이 나올 수 있을 것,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계속 좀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물론 이제 두나무의 지분할 때, 어, 지분 투자를 할 때 어, 금액이 한 오십육 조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당히 보면은 어, 지분 평가가 클 수 있다. 그 말씀을 드린 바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 좀 잠깐 좀 봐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주가가 어, 상당히 좀 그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 이 지금 현재 포지션이 말입니다. 만 백오십 원이 어, 이천십팔 년도죠. 이천십팔 년도에 보면은 흐름 자체 나왔던 것이 결국은 어, 만 원대인데 지금 그 가격대에 딱 와 있습니다. 와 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포지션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이제 보유자의 영역 봤을 때는 그냥 추세적인 대응 가능하겠지만 이제 지금 현재 위치에서 매수해 들어간 것은 사실상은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거래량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 거래량 그 피크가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상투에 대한 고점에 대한 그, 그 시그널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주가 자체 보면은 탄력이 좀 둔화되고 한다면은 예, 물량 축소 필요하겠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어, 지금 보유하고 계시고 또 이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더 그 시세 흐름 자체를 좀 그 이어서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하여간 뭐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어, 상당 기간 동안에 제가 점검을 좀 드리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현재 상황 볼 때는 어, 신규적인 그런 그 베팅은 조금 어, 자제를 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트가 정말 대단하네요. 거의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어제 상한가 보였잖아요. 근데 오늘 또 쭉 빠지지 않고 추가 상승 어, 만 원까지 도달했습니다. 우리가 사천 원대 매수를 해서 우리 기술 투자 아, 참 잘 가고 있는 지금 모양새입니다. 정말 대단하고요. 어, 메리츠 화재 볼 겁니다. 여러분 보험주가 금리 인상 수혜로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메리츠 화재는 오늘 뭔가 있다라는 말이 돌 정도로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가 심상치 않고 상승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점검해 주실까요?
네, 일단 그 메리츠 화재에 대해서 오늘도 보면 외국인들이 상당히 매수를 좀 많이 했습니다. 한 삼십칠만 정도 매수를 했고, 어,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연기금이 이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종목에 대해서 한 사 일 정도 연속 지금 매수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지금 보면은 일단 보험주는 일반적으로 금리가 상승하는 그런 시기에 보면은 그 또 수혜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사의 고위험 뭐 그런 게 결국은 그, 어, 보험을 받아서 예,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뭐 채권 투자를 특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보험사 중에서 보면은 생보사보다는 어, 결국은 손해보험사가 더 좀 유리할 걸로 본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어, 메리츠 화재를 말씀드렸는데요. 어쨌든 지금 현재 수급 상황 괜찮고요. 그 다음에 차트를 잠깐 보시면 어, 지금 주가가 이제 겨우 지금 주봉인데요. 어, 주가 겨우 이제 바닥권 이제 탈피를 했습니다. 이 라인에서 올라서 가지고 이제 겨우 이제 탈피하고 횡보하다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거래 정감이 상승하고 있는데 일단은 주가가 보면 그 견조한 흐름에서 나올 때는 뭐냐면 계단식 상승이 나올 때 가장 견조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 단계 상승하고 나서 지금 쉬었다가 이 단계 상승 서서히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일봉상으로 본다 그러면은 어 지금 현재로 지금 그 중기파가 지금 전개되고 있거든요. 중기파가 보면은 한 번 상승하고 나서 조정을 보이고 나서 지금 삼 파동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보면 일 파동의 길이 정도 보았을 때 어, 삼 파 자체가 좀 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이제 시세가 결국은 오 파로 완성을 하게 되는 대부분 다 어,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어, 시세가 중심에 있는 가장 강력한 파동인 삼 파동이 진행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그 추가적인 그 상승을 겨냥해서 추세에 대응해도 괜찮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종목들 점검해 봤습니다.